수현 오빠 같은데.
난 아니야. 난 아니야.
이거 황수연이다.
야,
제발 저리 오빠.
황소일 수도 있어.
야, 난 아니라고.
각별님 아니야?
칠각별인가?
나 로열하고 있는데.
<laughs> 다시 켰어.
갑자기 꺼졌어요.
네.
저주받았나봐요.
딱 보여주니까 <laughs> 꺼져버리더라고요. <laughs> 안녕하세요. 거기서 뭐 하세요, 수현님?
아, 왜? 나 화장 중이에요.
<laughs> 죄송해요. 각별님 보여달라고요? 여기서 이렇게 하면 보이시죠?
오.
오, 요염한데? 잘생겼는데.
쉬워.
약간 원하고 있었나 찍어주기를.
안녕.
<laughs> 각별님 뭐
반가워요. 코아라이브 시청자분들.
저 라이브 뗐어요. TV예요 그냥.
아,
<laughs>
맞아, 그냥 코아 라이브거든. 아니, 코아 TV거든요.
죄송합니다. 아, 그래서 인증도 빠졌지.
야, 코아 TV라고 라이브를 뗐다니까 코아 라이브
KT.
코아 TV거든요.
낸다.
그냥 라이브 TV.
각별님 여기 보시고 윙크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오케이, 네.
저 윙크야?
음.
눈에 뭐 들어간 거 아니야?
그냥 윙크를 못 하시는 것 같은데? 뭐예요?
어? 야, 이게 낫냐, 이게 낫냐.
응? 다 이쁜데?
아이씨, 하나만 고르라고.
아, 근데 너 다 이쁜데
왜
뻥치지
어떡해.
저래?
다 이쁜데?
말고 하나만 고르라고.
<laughs> 나는
하나 고르기도 힘들잖아.
이거.
이거?
아니.
이거?
응.
알았어. 아, 얘 선택이 좀 별로일 것 같아.
아니야. 쵸우도 자고 있어요. 쵸우 지금 꿈나라 완전 떠나가지고 없어.
저거 떠난 거 맞아? 금방 간다 쟤는.
떠났을걸? 저 진짜 금방 가, 꿈나라. <clears throat> 봐봐, 시청률 두 번째로 하잖아. 두 번째라고. 응.
뭐가?
안녕하세요. 각별이 맨날 난방 입는다고? 저 난방 맨날 바뀌는데?
맞아.
응. 헤어스타일은 따로 안 짰어요. 응. 부담스럽네요.
안녕하십니까. 채팅 써버려. 오, 어휴, 꺼버릴 뻔해.
야, 또 그러려고. 너 머리 다 단발 이뻐.
저 머리를 엄청 많이 잘랐는데 도도한 친구들 중에서 아무도, 아무도, 어?
아, 저 알아봤는데 말 안 했어요.
아, 머리 잘랐어?
아무도 한 번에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난 그래도 한 번에 안 거 알아봤는데? 나 갈 때쯤에 그때?
아무도
<laughs>
30분 내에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인정. 그건 인정.
정말 어이가 없군요.
응. 응.
어쨌든 우리 여기 와 있어요.
이렇게 되고 있어서 안 돼요. 깨울 순 없어요. 지금 현재 2부를 되고 있습니다. 저 페이드 부금인데?
어.
<laughs> 내가 좋아하는 부금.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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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너 지금 나 찍고 있지?
아니야.
<laughs> 맞아. 나 솔직하게 말하고 있어. <laughs> 수현님 뭐 하세요?
아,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clears throat> 네, 뒤돌아봐서 윙크 한번 해줘요. <laughs> 둘 다 똑같아. 칠각별이나 황수현이나 똑같아, 똑같아.
역시 각수.
각수 말고 빵수.
경기점 죽전? 죽전역?
어, 죽전역 옆에 있어.
네, 죽전역 거기서 하고 있어요. 와, 나 앞머리 휘었어. 뿅. 보여드렸잖아요. <laughs> 이 도티님.
누구?
응.
각수만
아니요, 오늘 뚫루한테 맞진 않았어요 아직.
아, 눈이 너무 빨갛다. 어? 눈이 너무 빨개.
야, 언제 맞았냐?
한번 울면은 없어지려나?
언제나 안 때린 척하네?
야, 내가 언제 때렸어?
<laughs>
진짜인 줄 알아.
아니야, 가짜야. 진짜지. 여기서 봐, 여기서 봐. 수현아. 얼굴 안 보여. <laughs> 됐다. Hi.
근데 왜 닌 게임할 때보다 지금 더 많이 봐?
어?
게임할 때보다 왜 지금 더 많이 봐?
아니, 나 게임할 때 더 보는데?
그래?
응. 방송 끝나고 아, 끄면 안 되겠다. <laughs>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왜?
응. 응.
방송 끝나고 내가 너 친다고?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슈퍼챗 뭐야? 깜짝이야.
누가 보내셨어?
아, 아차님 감사합니다. 성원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지덕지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1시에 입장해서
일단 40, 아니 40분에 하기로 했는데.
아니야.
쵸쵸우 언니 지금 주무시고 있어요.
1시에 입장해서 2시에 시작하기로 해.
아니야, 쵸쵸우 지금 눈 깜빡이는데?
안돼, 근데 보여주지 않기로 했어.
그래?
<clears throat>
원래 30분 해야 되는데.
각별님이 로얄 하는 거 보실래요? <laughs> 각별님이 로얄 해드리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 각별님이 로얄 하시는 걸 보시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지고 있어. 빨리 빨리 찍어.
아, 오케이. 안 된대요.
지고 있을 땐 못 찍어?
안 돼. 지금 나 개트롤적이란 말이야.
고마워.
입장시키나.
<laughs> 전체 주무시고 있어요. 저기 밖에는 이제 저희를 보러 오시는 팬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가자, 팬미팅.
살짝 열어봐, 살짝 열어봐. 여러분 살짝 한번 열어볼게요. 살짝.
몇 번이세요?
어떠셨어요? 저희 못 봤는데.
저희 못 봤는데 어떠셨어요? 난 못 봤는데. 저희는 못 봤거든요.
뭐 있는 거야?
되게 살짝 열어서 카메라 찍었어.
무대도 좀 보여드릴까?
무대 지금 들어왔어.
무대도 지금 해야 돼.
아 진짜? 그러면 저쪽으로 무대에서 보여드려야지.
거기도 똑같다고. 뭐야, 놀래라.
차라리 이렇게 보여줘. 이렇게.
한번 가보자. 응. 가보도록 하지. 저쪽에도 지금 사람들이 점점 들어오고 있어요. 저쪽에 사람 들어오시는 거 보이셨나? 내가 잘 안 보이니까. 요 끝에 보여요? 요 끝에? 요 끝에? 보이세요? 여기는 제가 대기하는 대기실입니다. 아까 제 엄청난 팬분이 계셨는데 아무튼 손잡고 왕 하고 다시 돌아온 <laughs> 파국이다 진짜. 여기 파국이야. <laughs> 파국이다 파국.
넷플릭스 봐야지.
뭐 하시고 계세요?
클래시 로얄 지금 다운로드 받으세요. 클래시 로얄.
닉네임 한 번만 읽어주세요.
공룡.
<gasps> 소름 돋네.
공룡 아이콘이 있었어.
<laughs> 야, 각도의 중요성. <laughs> 똑같은 각도가 달라지면 머리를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머리가 그대로 올라오는데 각도가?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지 화장실 가는데
방송 넘기는 거 보세요.
왜 나한테 줘? 어머, 여러분.
뭐래.
<laughs> 갑자기 방송을 해야 되네요, 제가. 테러를 시작한다.
뭐야? 방송 정지 가자.
<laughs> 야, <laughs> 유튜브 저작권 위배되는 거 가자.
야, 노래 뭐 있어?
가자, 아이유 노래 가자.
노래 뭐 있어?
야, 노래 걸리는 거 다 틀어봐 일단.
일단 싸이의 강남 스타일이 일단 제일 먼저 걸리거든, 유튜브에서.
<laughs> 가자. 저작권 침해 가자.
강남 스타일이 제일 먼저 걸려서 강남 스타일 틀자.
아, 여러분 그러면 안 되죠. 이게 코아 채널인데 사실 제 거 아니니까 뭐 상관없지만 가자.
여보세요?
<laughs>
어때?
네, 팬미팅 가려면 표 사야 돼요. 네, 그때 <laughs> 표가 이미 매진됐을 거예요.
아, 알았어.
<clears throat> 이름 불러주세요.
힐링 어때?
다이언 눈꽃송이님.
아, 그래?
<clears throat> 아, 누가 라이더 100까지?
아, 데뷔했어 누나?
그거는 제 인생에 안 될 것 같은.
다행이네. 화장실에 들어가.
수현 돼지 잠들 천사네. <laughs>
다행이다. 그런 건 아니지.
순대 삼천.
수현이 딱 없었어 지금.
어, 알았어.
가자. 와, 이거를 1500분이나 보고 계시.
아니, 이제 하나 남았어. 음.
아, 내가 잘하고 있었어 방송.
뭐 하고 있었냐?
어?
뭐 했냐?
아니, 수현 돼지 잠들 천사라길래 그걸 읽었고.
수현 돼지 잠들 천사래.
<laughs>
야, 질 수 없어 돼지야.
잠들.
반격하자. <laughs>
돼지에게.
수현돼지, 코아돼지, 잠들돼지.
꿀꿀. 내가 벽돌집 지을게.
꿀꿀. 그래.
네가 그 볏집이다.
<laughs> 내가 나무집 지을게. 누나가 종이집 지어.
볏집. <laughs> 아, 원래 종이집 짓나? 공화가?
아니, 볏집.
볏집이지? 응. 익산이 어디야?
익산 전주 위에 익산역에 돈가스가 맛있더라고요.
전. 쟤는 뭐 4번 가서 먹었어.
네, 여러분들 아무튼 네, 이렇게 뒤에서 보는 도도한 친구들의 팬미팅 장소였습니다.
근데 배고플 때 먹어서 맛있었어.
현재 두 분 뭐야, 저작권이 뭔데?
저작권 가자. <laughs> 어?
강남스타일 또 강남스타일.
조만간 아무것도 안 했어. 아무것도 안 했어.
채널 다칠 거야 조만간.
딱지 하나 날라올 거야 집으로.
아, 진짜? 나 큰일 나는 거야?
강남스타일 틀자.
큰일 나는 거야.
그러면 질 수 없다.
가자.
가자. 아무튼 여러분들, 네, 주무시는 도티님과 쵸우님은 나중에 따로 개인 채널에서 만나시길 바라겠고요. 지금까지 코아
가자 저작권. <laughs>
그리고
각.
<laughs> 마지막으로 얼짱이었습니다. <laughs>
돼지라며.